<clears throat> 일단 선생님이 보기에는 자, 일단 좀 체크하셔야 되는 게 모든 학교 일 번 문제가 뭐 이제 시험 대비가 안 들어가긴 했지만 얘기를 좀 하면 지금 시험지에 있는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그냥 나온다고 보면 돼. 거의 나와. 알았어요? 개념 문제 무조건 제곱근 개념 문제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루트 안에 제곱수가 표현이 있었을 때 그냥 나올래 마이너스 달고 나올래 그 문제 무조건 나와. 알겠지? 그래서 틀린 사람은 뭐 고치셨는지 안 고치, 안 고치셨는지는 아직 확인 안 해봤지만 잘 체크해야 돼. 알겠죠? 무조건 나온다고. 예, 무조건 나와. 알겠죠? 그 다음에 하나 넘겨보면 <clears throat> 교과서에 많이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팔 번 문제예요. 그 교과서에 있다 보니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 자, 요거 틀린 사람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요거를 일단 좀 해보자. 자, 거기 특징이 뭐냐면 정사각형이지 다. 이게 버전이 많아. 이건 사각형인데 삼각형 버전도 있고 막 사각형도 있고 오각형도 있고 많아요. 근데 많이 있는 게 사각형하고 삼각형이 주로 많이 있고, 삼각형도 정삼각형일 수도 있지만 이 직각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자, 근데 얘는 그냥 무난하게 나온 거야. 자, 얘가 여기가 원점이고 그 다음에 넓이가 어떻게 돼 있냐면 A의 넓이가 삼이라고 돼 있죠. 근데 <clears throat> 넓이가 A에서 B로 갈 때 두 배, C에서, C에서, 아, B에서 C로 갈 때 넓이가 두 배씩 늘어난다고 했지? 그럼 넓이가 얘는 육이고 얘는 십이가 되겠지? 뭐 이건 다 알잖아. 자, 그렇게 됐을 때 변의 길이를 다 써보면 뭐 얘는 루트 삼이겠죠. 얘는 루트 육이겠죠. 자, 얘는 루트 십이겠죠. 그럼 이 루트 삼이겠네요. 자, 뭐를 물어봤냐면 피큐알에 대응하는 수를 자, 각각 피큐알이라고 한다. 그러면 좌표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P점이냐? 그쵸? 자, 그럼 여기는 그냥 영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Q점은요. 루트 삼하고 루트 육만큼 간 거니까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에 R점은 세 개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삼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육이 되는 거지. 자, 쉽지? 그럼 얘에서 얘 빼면은 마이너스 루트 육이고 이거를 더하면 되니까 삼 루트 삼만 남네. 일 번이네요, 답이. 그래서. 이해됐어요? 자, 만약에 노란색을 못 구했다. 심각하게 반성해라. 알았냐? 변의 길이를 만약에 못 구했으면 반성하셔야 돼. 못 구한 사람 손 들어봐. <clears throat> 구했냐? 그럼 어디서 막힌 거야? 더하기 빼기를 못 하신 거죠, 그러면. 그쵸? 자, 얼른 쓰세요.
구 번도 해줄게. 구 번 틀린 사람 많죠? 구 번 틀린 사람은 정확하게 얘기해준다. 계산 연습 안 하신 거예요. 알겠죠? 그냥 숫자만 좀 복잡한 문제야. 빨리 써라. 자, 구 번 문제 볼게요. 말이 기닌 같은 문제가 이해가 안 되지 또? 자, 혁신만 봐라. 절대 온도가 이백구십, 이백오, 과학 시간에 절대 온도라고 공부했니 혹시? 안 했니 아직? 삼 학년 때 했나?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한 것 같은데. 절대 온도 몰라? 몰라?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케이 이런 거 몰라? 아, 고등학교 과정이구나. 자, 넘어가. 자, 이백구십이랑 이백구십오 케이일 때 꽃향기가 퍼져나가는 게 비율이 무조건 어떻대? 온도에다가 루트 씌운 것만큼의 비율이래. 그냥 온도에 루트 씌운 거야. 간단하게 생각해. 자, 그러면 어떤 꽃향기는 잘 들어봐. 이백칠십오 케이일 때, 자, 속력이 이렇대요. 근데 이백구십칠 케이일 때, 이거 계산 그나마 편하게 하라고 숫자를 맞춰준 거야. 자, 그랬을 때의 속력을 구하고 나서 그럼 X라고 하자. 차를 구하래. 그러면 큰 녀석에서 작은 녀석 빼면 되지. 야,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거기 있는 루트 이백구십 대 루트 이백구십오 비율이 된다라고 했던 것처럼 온도의 비율이 곧 속력의 비라는 거잖아. 맞냐? 이해됐냐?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 이때가 빨라, 이때가 빨라? 이게 더 빠르지. 이 숫자가 얘가 더 크잖아. 그럼 얘가 더 빠르지. 그럼 속력의 차는 엑스 마이너스 백이십 플러스 사 루트, 사십 루트 삼인 거야. 이 정도는 해야지. 솔직히 숫자잖아, 그냥. 식을 못 세워서 틀린 건 이해하겠는데. 자, 그럼 그 문제에서 말한 것대로 식을 세우면 이렇게 되는 거겠네. 얘 대 얘 온도의 비가, 즉 거기는 루트가 씌워져 있는 거잖아. 따라서 루트 이백칠십오 대 루트 이백구십칠 이 뭐의 비율과 같다? 속력의 비율과 같다니까 백이십 플러스 사십 루트 삼 대 X의 비율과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풀면 돼. 근데 루트가 있으니까 계산하기 번거롭잖아. 따라서 <clears throat> 제곱을 해야 되죠, 원래는. 자, 그냥 이거 계산할 때 이거 대 이거 루트 없는 걸로 계산했냐, 그냥? 어떻게 했냐? 기억나?
루트 씌우고 네, 밖에
루트 씌운 상태로 했지. 응. 그래서 내보낸 다음에 어차피 제곱을 해야 되잖아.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은데 이게 쉽게 이렇게 생각해봐봐. 이게 숫자가 정리가 되지 않니? 얘가 뭐로 되지? 뭐냐? 오 곱하기 갑자기 하려니까 오, 이십오, 오, 이십. 어? 오로 나오네. 그럼 오 루트 십일이죠, 이거? 맞죠? 얘는요? 삼으로 되잖아. 삼 곱하기
루트
루트 삼.
삼 루트 삼 있었는데? 맞지? 어. 자, 원래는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을 해야 되는데 좀 센스 있게 풀자고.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얘들아. 일, 자, 이런 거 있잖아. 분수 비례식 계산할 때 삼 대 사는 뭐 예를 들어서 오 대 x 있으면 원칙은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다 이지만 이거 그냥 푸는 게 뭐였어? 이 숫자에서 이 숫자로 갈 때 곱하기 삼분의 사잖아. 맞지? 그럼 이것도 똑같이 곱하기 삼분의 사가 돼야 되는 거잖아. 비례식 계산할 때 센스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럼 얘도 그냥 이렇게 해도 돼. 야, 그럼 생각해봐. 이 숫자에서 이 숫자가 되고 싶은 거잖아. 일단 뭐 해야 돼요? 곱하기 오분의 삼을 해야 오가 삼으로 바뀌지. 그 다음에 루트 십일에서 루트 삼십삼이 돼야 돼. 그럼 뭐 곱해? 루트 삼 곱하면 되잖아. 근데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해도 이게 나와. 해보면. 근데 조금 편하게 하려고 이 방식을 한 거야. 알겠어요? 자, 그냥 계산상의 센스. 그래서 계산 연습이라고 한 거잖아. 자, 그럼 똑같아. 이 숫자에서 이 숫자로 갈 때 똑같이 얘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x를 계산하려면 자, 오분의 삼 루트 삼을 곱하면 된다고. 여기에다가. 자, 근데 오가 또 날라가잖아요. 자, 계산하면 어, 오, 일은 오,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이 루트 삼이고, 다음에 팔, 삼, 이십사에다가 자, 삼, 삼 만났으니까 이십사 곱하기 삼이지. 그럼 또 칠십이냐? 이렇게 되네, 계산하면. 계산 문제. 자, 그럼 이 뺀 게, 뺀 거를 구하는 게 문제 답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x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지. 자, 계산하면은 칠십이 루트 삼 플러스 칠십이에서 자, 마이너스 백이십 마이너스 사십 루트 삼 요거 계산하면 되죠? 자, 계산하면은 삼십이 루트 삼 마이너스 오십이냐? 답이 없네? 뭐 계산 잘못했지? 이게 사십팔이구나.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답이 이 번이네요. 이 번. 맞지? 그냥 계산 문제야. 알겠어요? 음. 여기까지 했다. 그럼 계산이야. 그 다음부터는 그냥. 됐니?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십 번 틀린 사람? 못 고친 사람? 했어요? 안 한다 보면. 자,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인수분해 문제들은 했을 거라고 믿고 뭐 할까? 여기서부터 질문을 좀 해봐라. 못 고친 거. 빨리 물어봐. 야, 솔직히 고등 수업 하다가 이런 거 풀면 쉽잖아. 그쵸? 없어요? 십이 번부터 십육 번. 잘 모르겠는 거. 몇 번? 십육 번? 얘는 뭔가?
더하면 완전 제곱식이 된대. 더해보세요. 그러면 자, 그럼 더하면 이런 게랑 더하기가 되네. 마이너스 십 에이 엑스 그 다음에 삼 비잖아. 이거지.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대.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된대. 이 말이잖아. 여기는 이 차 방정식 단원이 아니다 보니까 판별식 이런 거 쓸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인수분해 때 완전 제곱식 했을 때 배웠던 건 뭐밖에 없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 상수항이 일 차항의 계수에 뭐의 제곱? 반의 제곱과 같다. 많이 했잖아요. 자, 따라서 상수항이 일 차항의 계수의 절반이니까 마이너스 오 에이지. 그거의 제곱과 같다라는 관계식이 만들어진다고. 자, 따라서 사 비는 이십오 에이 제곱과 같아요. 이 관계가 이게 만들어지죠. 자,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래요. A, B가. 그럼 이거부터는 숫자를 이제 집어넣어야 돼. 자, 하나의 팁을 드리면 이런 거 풀 때는 잘 봐. B 우선으로 숫자 일, 이, 삼, 사 대입해도 되고 A 우선으로 숫자 일, 이, 삼, 사를 대입해도 되는데 이건 선생님이 많이 풀어보니까 얻어낸 경험이야. 사실 니네가 이거를 그냥 결국에는 경우의 수 물어보는 거예요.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 몇 개 있어 물어봤잖아. 그럼 경우의 수지. 사실은. 풀 때 뭐가 좋냐면 계수가 큰 숫자 기준으로 먼저 대입하는 게 좀 편해. 가뜩이나 얘는 제곱까지 붙어있잖아. 그러면 숫자가 일, 이, 삼, 사 커지면 숫자가 어마무시하게 커지죠. 그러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B보다는 A 먼저 대입하는 게 편해. 자, 일, 백 이하의 자연수래. 일부터 넣어봐봐. 근데 답이 몇 개 없어. A에다 일 넣으면 이십오잖아. B가 자연수가 나와야 돼. 자연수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럼 일은 아니야. 그럼 A에다가 이를 대입해봐. 그럼 이의 제곱 사니까 백이 되잖아. 그럼 B는 뭐가 나와요? 이십오가 나오지. 이렇게 찾는 거야. 알겠어요? 자, 마찬가지. A에다가 삼 넣으면 자연수가 안 나와요. 근데 A에다가 사를 넣어봐봐. 그럼 십육 곱하기 이십오잖아. 좌변, 우변이. 그럼 B는 사로 나누면 되니까 사 곱하기 이십오가 되죠? 그래서 딱 백이지. 정확하게 백이지. 그 다음 거 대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지. 숫자가 더 커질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그럼 두 개밖에 없어. 개수 물어봤으니까 답은 사 번이야. 알겠니?
쫄지 말고 하나씩 대입해봐. 자, 일단 니네들의 반성 요소는 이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못 이끌어냈다면 반성하셔야죠, 사실은. 그 다음은 뭐 이해해. 뭐 쫄았을 수도 있습니다. 숫자가 너무 커 보여서. 이것까지 못했으면 사실 반성해야 된다. 알겠지? 다음엔 이러지 마. 처음 아니야 이거? 상수항이 일 차항 계수의 절반의 제곱과 같다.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 아니, 문제집도 푸셨고 선생님이랑 최상위도 하셨고 이걸 못했다는 건 좀, 좀 그렇잖아요, 사실. 알겠죠? 뭐 그 다음 건 이해합니다. 알겠죠? 자, 어쨌든 두 개 나오는데 두 개. 사 번이죠, 그러면? 자, 넘어갈게, 이거는. 자, 우리는 이거에 시간 투자를 지금 할 시간이 없어. 고등 거 해야지. 자, 십칠 번부터 이십, 십구 번 중에 몇 번이요? 십팔 번? 몇 번에 빨리 얘기해. 십팔 번이요. 자, 봅시다. 자, 요식부터 보자. 자, 왜, 뭐가 틀렸을까 생각을 해봐. 좌변이 인수분해가 돼요. 좌변이 될 것 같아요. 뭘로 하면 되냐? 일단 좌변, 제가 이렇게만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뭐야? 왜?
시험지.
어, 줄게.
시험, 시험지 어딨어요?
가 있어. 나한테 있어요. 갖다 줄게.
지금.
지금 줄게. 갖다, 갖다 줄게. 가 있어. 응. 자, 봐봐. 항이 네 개짜리잖아. 그럼 인수분해하는 거 뭐 배웠어? 최후의 보루는 내림차순이고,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거는 두 개씩 쪼갤 거야, 세 개 하나로 쪼갤 거야 고민했잖아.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봐. 찍어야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안 되냐? 안 되는구나. 자, 그럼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그럼 딴 건 되냐? 세 개 하나로 해야 되냐? 세 개 하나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쪼개야 되나? 그럼 되죠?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잖아요. 맞지? 자, 그러면 a의 제곱 얘가 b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니까, 아, 합차 공식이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이랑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걔가 아까 우변의 숫자가 십오였어요. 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게 a 플러스 b가 삼이랍니다. 얘가 삼이래요. 그럼 오죠. 그러면 전체가 십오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되지. 문제에서 물어본 거 뭐 물어봤어요? a 마이너스 b를 물어봤습니다. 자, 뭐가 막혀있는지 뻔해. 이거 인수분해 안 한 거잖아. 그쵸? 어, 인수분해 못 한 거야, 그러니까. 자, 따라서 네모박스 친 거는 칠이네, 칠. 아니냐? 네?
이 상태에서 나눠줘야 돼요.
오, 삼. 아, 얘가 삼이구나. 그러면 네모박스가 삼, 네모박스가 오구나. 그래서 답은 이 번.
자, 됐죠? 딴 거는 좀 이따가 수업 끝나고 시간이 좀 남을 거야, 오늘. 못 고친 거 개별 질문 받을 거다. 알겠죠? 야, 이거 마무리 잘 해놔야 돼. 안 갖고 온 사람 특히나. 자기가 못 틀렸나 체크한 상태야, 빨리. 알았지? 못 고친 거 반드시 다 마무리해라. 엉성하게 하면 시험 잘 볼 수가 없어. 알겠죠?